2021년 12월 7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시고 주의 온전하신 구원과 저 영원한 천국을 향한 소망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시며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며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육신의 소망과 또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들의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주님께 기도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향한 아버지의 믿음이 더욱 커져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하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75세 때에 그의 자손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셨지요. 창세기 21장 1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라가 임신하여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주었다고 또한 2절을 기록하고 있지요. 여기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는 표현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아브라함의 오해나 인간적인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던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마른 막대기와 같이 노쇠한 아브라함과 사라의 육체를 사용하셔서 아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말씀대로 이루시는 능력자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정확하게 이루신다는 사실을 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때에 내가 생각하는 방법으로 일하지 않으신다고 실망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시는 전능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아들을 낳게 하시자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었습니다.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부른 것은 과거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비웃은 사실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심으로 그것으로 말미암아 웃는다는 의미가 동시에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친히 주기도 하신 이름이었지요. 아브라함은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겠다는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또한 사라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즉 나이 많은 자신이 아이를 낳은 것에 대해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는 의미로 이런 말을 하였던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이 곧바로 성취되지 않아 갈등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과정들을 통하여 늘 우리로 인내하기를 원하십니다. 100세와 90세, 이 정말로 불가능할 것 같은 나이에 출산을 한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로 늘 기적을 체험하는 자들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라는 자신의 믿음 없음으로 비롯된 실소가 진정한 기쁨의 웃음으로 변화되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지요. 하나님은 출산하지 못하는 사라를 고통에서 건지셔서 이삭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을 수 있도록 그의 눈까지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고통받는 백성의 고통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지요. 믿음으로 소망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결국 성취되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난 아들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은 육체적인 소망이 완전히 끊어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기쁨의 아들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약속의 성취가 더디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즉각 즉각 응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약속하신 것에 대한 열매를 보기 원하는데 하나님 편에서의 응답과 또 하나님 편에서의 약속의 성취는 늘 더디다고 여겨질 때가 정말로 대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에 대한 응답이 결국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비웃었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웃음 짓도록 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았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을 인내하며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심으로 증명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성취를 봄으로 인하여 웃음 짓게 될 날이 반드시 있을 것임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하는 가운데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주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기도보다 더디 이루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성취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실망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계속하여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지난 70여 년간 온전하게 세워져 왔사온데 우리 서문로 교회를 계속하여 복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아버지, 교회 안에 있는 많은 환우들 주님께서 돌아봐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낙심한 낙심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총회장으로서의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 건강을 지켜주시며 오가는 걸음 주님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